잠언 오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은 결혼을 통해 참된 사랑과 기쁨을 지킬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신앙 안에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 안에서 아내를 맞이하여 정결하고 만족스러운 사랑의 샘물을 마시게 하옵소서. 잠언 오 장 십오 절. 너는 네 우물에서 물을 마시며 네 샘에서 흐르는 물을 마시라. 사랑하는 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가정을 만들어 거룩한 가정을 지키게 하옵소서. 잠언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 어찌하여 네 샘물을 집 밖으로 넘치게 하며 네 도랑물을 거리로 흘러가게 하겠느냐? 그 물이 네게만 있게 하고 타인과 더불어 그것을 나누지 말라. 사랑하는 아들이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어 만족하며 항상 새로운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잠언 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네 샘으로 복되게 하라. 네가 젊어서 취한 아내를 즐거워하라. 그는 사랑스러운 암사슴 같고 아름다운 암노루 같으니 너는 그의 품을 항상 족하게 여기며 그의 사랑을 항상 연모하라. 사랑하는 아들이 사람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없음을 알고 말씀 따라 바른 길을 가게 하옵소서. 잠언 오 장 이십일 절. 대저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 앞에 있나니 그가 그 사람의 모든 길을 평탄하게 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님의 교훈을 무시하는 자는 죄의 줄에 걸려 죽게 된다는 진리를 깨닫고 하나님의 교훈대로 행하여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잠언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악인은 자기의 악에 걸리며 그 죄의 줄에 매이나니 그는 훈계를 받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죽겠고 심히 미련함으로 말미암아 혼미하게 되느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